후회하지 않는 집을 어떻게 사는가에 대해서 다섯 가지. Everything was great. 그래서 계약까지 갔었어요. 누가 감옥 근처에서 살고 싶어요? Right? 한국 분들은 이제 풍수 지리도 많이 신경을 쓰셔서. 안녕하세요. AVP Alliance Venture Partners의 헤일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어, 지난주에는 저희가 listing 집을 팔면서 어떻게 목돈을 만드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조지아 집을 사실 때 좀 조심해야 되는 점들에 대해서 얘기 나누려고 해요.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을 잃지 않는 것, 그리고 집을 파실 때보다 사실 집을 사실 때 돈은 이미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후회하지 않는 집을 어떻게 사는가에 대해서 다섯 가지, 그리고 보너스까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데이터로 보는 가치, 구조로 지키는 신뢰, 리턴으로 답하는 전략가.
Alliance Venture Partners.
조지아에서 이런 집은 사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집만 봐서는 안 된다.
맞아요.
그러니까 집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어떤지 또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렇죠. 네. 저 생각에 집은 솔직히 막 다 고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 업데이트도 할 수 있고 뭐 벽도 허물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주변 환경은 우리가 컨트롤하기가 힘드니까 셀 타워가 있다, 어, 주위에 뭐 하이웨이가 너무 가깝다, 소음이 시끄럽다, 트럭들이 너무 많이 다니다, 그건 너무 쉬운 것 같아요. 많이들 잘 알아보세요. 또 셀 타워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게 이제 전자파가 특별히 몸에 나쁜 게 있다라는 연구 조사는 없어요. 나는 그렇게 믿어도 나중에 파실 때는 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주변에 많이 보시고, 저도 바로 학-, 학교 바로 앞에 살거든요. 근데 그 정도 트래픽이 괜찮다 하시면은 뭐 학교 앞도 안전상으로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많이 타주에서 이사 오시는 분들 중에 많이 모르시는 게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어, 요즘에 수완이 Duluth를 넘어서 뷰포드로 많이 가잖아요. 기자님은 아셨어요? 거기 private prison이 있는 거는?
어, 아니요.
네, 그렇죠. 그 private prison 주위로 신축 단지, 새 단지들이 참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값이 조금 싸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고, 어, 사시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어, 뭐 오 분 내에 감옥이 있었어. 물론 뭐 큰일이야 나겠습니까만은 누가 감옥 근처에서 살고 싶어요. Right? 그러니까 그거는 한국 분들이 많이 사시는 주위니까 어, Phillips State Prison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주위로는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 이런 케이스가 있었어요. 직장인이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주말에만 집을 보러 갔고 everything was great. 그래서 계약까지 갔었어요. 근데 이제 inspection을 하는 게 어떻게 주중에 되어서 주중에 갔어요.
그 윙윙거리는 소리, 그 엄청난 큰 소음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몰랐죠. 이 조용하다는 것이. 그러니까 그 근처에 한 street 지나서 이제 cutting tree 해서 그 가져온 나무들을 mulch로 만드는 회사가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주중에 항상 그걸 틀어놓다 보니까 늘 그 소음이, 엄청난 소음이 있어서 저희가 계약을 파기해야 됐었거든요. 저는 이제 주중에도 가보시라 그러고 주말에도 가보시라고 아침 저녁 꼭 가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내 집 앞에 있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대표적으로 부르는 혐오시설이 있긴 하잖아요.
음.
뭐 재활용센터라든지 쓰레기 매립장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꺼리니까는 에이전트가 미리 확인을 하고 알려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어, 그렇죠. 그건 당연히 알아셔야 되고.
고속도로 같은 경우도 장단점이 있지 않나요? 가까웠을 때?
교통이 편한 거를 생각했을 때 렌탈은 저는 무조건 어 메이저 하이웨이에서 가까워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집이라면 이제 Gwinnett County 같은 건 정말 땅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바로 하이웨이하고 retention wall 세워 놓고 바로 뒤에 집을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소음뿐만 아니라 울림이, 그래서 그런 건 제일 싸요, 단지에서도. 그래서 그런 건 뭐 렌털로 사서 돌리시면 되지 않을까. 자, 이제 그다음에 우리 한국 본인들이야 신축을 좋아하시지만 뭐 팬데믹 전부터도 값이 많이 올라가죠. 재료비랑 땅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오히려 신축을 또 꺼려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조금 older home을 어, 선호하긴 해요. 대신에 우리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집을 살 때는 좀 이거는 정말 조, 조심하셔야 되고 첫 번째는 LP Louisiana Pacific Siding이라는 게 있어요.
음.
근데 이게 여러분들 이거 집 파실 때 밖에 exterior painting 해놓으면 잘 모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inspector한테 그 연도 연식이 있는 집이면 조금 더 자세하게 봐달라고 해야 되는데 그거는 습기에 정말 정말 약해요. 그리고 안에 곰팡이도 많이 슬고 때 밀리듯이 siding이 두두두두두 떨어지는 것도 봤어요. 근데 siding이 너무 비싸잖아요. 그게 한 칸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번 다 바꿔야 돼요. 그러면 최소한 이만 불은 들잖아요. 그 다음에 어, Alice Chalet Shingles 지붕인데요. 이거는 제가 삼 년 전까지 마지막으로 스와니에 되게 유명한 단지에서도 봤어요. 그거 지붕 있으면 집 못 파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거 바꿀 때까지. 왜냐면 buyer insurance가 안 들어줘요. 저는 들어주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 부식되고 물 새고 하는 게 문제가 너무 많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보는 게 뭐죠? 폴리부틴 그 회색 파이프 있잖아요. 그거는 제가 한 오 년 전까지 메리에라 집에서 본 것 같아요. 이거 혹시 터질까 문제 아니고 언제 터질까의 문제예요. 근데 그거 어, 있다 그러면은 꼭 바꾸시고 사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조지아에 습기 많고 비 많이 오는 데서는 물에 약하기 때문에 진짜로 썩어서 내려앉는 것도 봤어요. Worst 오래된 집은. 그럼 어떻게 아 synthetic인지 진짜 stucco인지 어, 제일 쉬운 방법은 그냥 두드려 보시면 돼요. 두드려 보면은 텅텅할 만한 synthetic이에요. 좀 빈 소리가 난다. 네. 팔십 년도, 구십 년도 집 사실 때는 꼭 한 번 더 보시고 꼭 inspector한테 이거 확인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어, 좋은 realtor들은 그냥 공짜로 어, 해주는 roofer들 많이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꼭 올라가서 걸어 다니면서 check up 해줘 하는 roofer check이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저는 절대 사지 않아요. 근데 우리 젊은 친구들은 어, 가끔씩 너무 예뻐 하면서 사시려고 하는데 말리기는 하는 게 이제 flip이에요. Flip 해놓으면 예뻐요. 겉으로는. 그 집 짓는 분들이 숙련된 handyman으로 보이던가요? 어때요? Flip이 워낙 빨리 돈을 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많이 안 들어와요. 겉으로는 너무 예뻐요. 하지만 저는 진짜 그거는 lipstick on a pig란 말처럼 안에 들어가면, 그래서 저는 flip은 진짜 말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예요. 또 많은 분들은 또 뭐 바이어가 이쁘고 사겠다는데 누가 굳이 말리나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flip은. 저의 바이어분들 정말 너무 꼼꼼하셔서 언제 last 어, transaction 됐고 왜 이 값에 되었는지 저한테 물어봐 달라 그래요. 보면 딱 알죠. 아, 그럼 이거 flip이었네. 이때 사서 한 육 개월 전에 샀는데 지금 뭐 한 십만 불 이상으로 팔았네. It's a flip, most likely. 그리고 누군가 그 집에 오래 살지 않았다. 뭔가 있지 않을까요? 아무리 뭐 relocation이 있을 수 있지만 계속 주인이 바뀐다. 항상 집을 볼 때는 저는 어, 언제 거래됐고 얼마에 거래됐는지 다 확인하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요즘에는 뭐 그런 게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인터넷으로. 진짜 나 이거 nightmare가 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이웃을 정말 잘 만나셔야 되고요. 딱 아시지 않을까요? 우리가 집 보러 갔을 때 어 집은 좋은데 옆집 딱 봤을 때 아, 차도 막 driveway에 몇 대씩 되어 있고 street까지 되어 있고 lawn care도 안 되어 있고 느낌이 쎄하다. 그래도 뭐 나 이웃하고 상관없는데 하고 사실 수 있을까요? 저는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라 하고 또 꼼꼼하신 분들은 그 단지 가셔서 걸으시면서 neighbor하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휴식을 취하고 편안하기 위해 내 집에 들어가는데 이웃이 저렇게 정말 계속 스트레스를 준다. 외관상의 문제뿐만 아니라 뭐 개를 계속 풀어 놓는다든가 그 개 소음도 정말 저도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남의 집 개는 별로 소리 안 좋아하거든요. 또 밖에 나와서 계속 음식 냄새가 강한 걸 cook 하신다든가. 그 이웃들도 어떤 사람이 들어올까를 되게 많이 지켜봐요, 미국 사람들은. 그리고 제가 open house 할 때는 이웃들이 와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뭐 이렇게 하니까 제발 좋은 이웃 찾아줘라는 말씀도 많이 하시고 이 미국 문화에서는 좋은 이웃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같은 커뮤니티가 되는 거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이웃 문제가 있을 가장 잘 조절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에이치오에이 아니에요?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아니요.
어, 물론 신고는 할 수 있겠죠. That's a great question. 왜냐면 저도 앞집 너무 싫거든요. 우리 집 앞집. 왜냐면 우리 driveway 항상 그 무슨 공사를 엄청 많이 해요, 그 집은. 근데 그 공사하는 van이 늘 저 드라이브 바로 앞에 있어서 저는 턴하기가 힘들어요. 근데 얘기를 했더니 별로 improve 안 되고 그렇다고 제가 에이치오에이에 말하기에도 너무 걔는 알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내가 했다는 거. 그 말이 있잖아요. 이웃과는 best friend도 될 필요 없지만 enemy도 되지 말라는 말이 있어요.
음.
They can make your life hell.
집 볼 때 마지막으로 이제 봐야 하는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한국 분들은 이제 풍수지리도 많이 신경을 쓰셔서 훅 꺼진 집들은 많이 안 좋아하세요. 근데 이제 골프 단지 들어가시면 어쩔 수 없이 up and down이 많아요. 제일 좋은 건 flat한 lot일 것 같고요. 저는 솔직히 조금 어, 위로 된 걸 좋아하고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렇게 낮아지는 거는 물론 물 문제도 있을 수 있고 기운이 안 좋다 뭐 이런 말씀도 많이 하시지만 물 문제가 제일 걱정일 것 같고 조지아에서 엄청난 나무들 많잖아요. 그럼 그 가지들이 떨어져서 sewer로 들어가는 게 많아요. 계속 물이 역류돼요, 집 안으로. 근데 몰라요. Right? 나무 branch들이 너무 많이 쌓여서 되는 경우도 보고 했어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좀 old home만 얘기했는데 그럼 새 집은 문제가 없느냐?
그래서 좀 신경 쓸 게 덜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예전 sellers market에서는 우리 real estate industry에서는 builder들을 bully라고 말해요. Bully. Contract도 계약서도 그들만 보호하게끔 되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뭐 공사가 지연이 돼도 이 년까지 지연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builder만을 위한 contract이에요. 한 가지 제가 제일 어이없다고 생각했던 게 이제 샀어요, 바이어가. 근데 니네 이 년 내로 집을 팔려면 우리한테 되팔아야 된다는 조항이었어요, builder한테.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new construction flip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들어가서 살지도 않고 먼저 사고 살지 않고 지어지면 바로 웃돈 얹어서 나오는 거였어요. 그래서 builder들이 아, 너무 그런 사람들이 많아서 우리 price가 엉망이 된다라는 조건으로 대신 니네 우리한테 팔아야 돼. 오케이, 그것까진 좋아요. 근데 어떤 가격으로? 네가 샀던 가격으로 팔아야 돼. 이 조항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market price도 아니고 그대로.
그럼 그런 게 마음에 안 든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파기하고 다른 사람을 찾아야 되는.
근데 builder들의 contract은 너무나 어떻게 할 수 있는 룸이 별로 없어요. 네. 그래서 bully라고 하잖아요.
계약을 할 때 뭐 기간이라든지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조금 여유를 두고 들어가야겠네요.
그들도 돈이 나가잖아요, closing을 안 하면. 그래서 최대한 빨리 closing 하고 싶어 해요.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요즘처럼 마켓이 힘들고 또 우리가 받는 income에 비해서 affordability가 너무 높을 때는 저는 일단 살 수 있는 집은 사라고는 해요. 그리고 항상 move up 할 생각하시고, 하지만 이런 것들은 inspection 할 때 한 번 더 보고 어, 조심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조심하시면 되겠다. 꼭 절대 사지 마라는 아니고요. 한 번 더 check up 하시고 항상 사실 때는 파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대중들에도 괜찮을지를 조금만 더 생각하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피 헤일리였습니다. 자, 좋은 집 잘 사시고요. 감사합니다.